혈액을 망치는 음식들 적. 커피와 차. 철분 도둑. 밥 먹고 바로 커피. 그거 철분 버리는 거예요. 커피, 녹차, 홍차에 들어있는 탄닌이 철분을 붙잡아서 흡수를 막아요. 철분 나 흡수되려고 왔어. 탄닌 안 돼. 나랑 결합해. 꽉 붙잡음. 철분 놔줘. 나 일해야 한다고. 결과 철분이 그냥 똥으로 나가버려요. 아까운 철분이 변기로. 해결책 식사 전후 1시간에서 2시간은 커피, 차를 피하세요. 밥 먹고 30분 후에 커피 이것만 지켜도 달라져요. 우유, 치즈, 요거트. 칼슘 vs 철분 전쟁. 둘이 싸우면 둘 다 못 들어가요. 칼슘과 철분은 서로 경쟁해요. 같은 문으로 들어가려다가 싸우는 거죠. 칼슘 나부터. 철분 아니 나부터. 몸 아, 둘 다 시끄러워. 나가. 특히 철분제 먹을 때 우유랑 같이 최악이에요. 철분제가 나 약인데 하면서 효과를 못 내요. 해결책 철분 많은 식사나 철분제는 유제품이랑 최소 2시간 간격 두세요. 인스턴트 식품, 인산염 폭탄, 컵라면, 냉동식품, 가공육. 이런 음식들에는 인산염이라는 방부제가 가득해요. 이게 철분 흡수를 방해해요. 몸이 뭐야 이게? 이상한 화학물질이 하면서 철분이랑 같이 밖으로 내보내버려요. 해결책 인스턴트는 가끔만 신선한 음식 위주로 드세요. 고섬유 식품 과다, 과유불급. 현미, 통곡물, 검은콩. 좋은 건데 너무 많이 먹으면 식이섬유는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철분을 붙잡아서 같이 밖으로 나가버려요. 식이섬유나 건강에 좋잖아. 철분 근데 나까지 데리고 나가지 마. 해결책 통곡물 좋지만 적당히. 하루 두 끼 정도면 충분해요.